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아멘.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다고 본문 말씀이 시작됩니다. 새롭게 들어갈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에 앞서 예상치 않았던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딸들의 아버지인 슬로브핫이 아들 없이 죽었기에 아버지의 유업이 없어질 위기에 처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유업을 딸들인 자신들에게도 기업으로 줄 수 있도록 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땅을 상속받는다는 것은 아버지의 이름으로 아들에게 주어지는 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슬로브핫의 경우처럼 아들이 없이 죽고 딸들만 남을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딸들이 찾아와서 자신들도 기업을 받을 수 있도록 요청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모세의 반응을 보십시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당시 아들들에게만 기업을 물려줄 수 있는 질서가 있었던 것은 그만큼 여자보단 남자에게 포커스가 더 집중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슬로브핫의 딸들의 요청을 하나님께 전했다는 것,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관행이나 어떤 전통을 앞세워 그들의 말을 묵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그녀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냥 집으로 돌려보냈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모세는 작은 자 한 사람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고 이에 하나님께 아뢰며 이러한 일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앞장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작은 목소리라도 귀 기울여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 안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소외되지 않도록 늘 관심과 사랑으로 가까이 해야 합니다. 부당하게 대우를 받는 이들의 목소리, 합당한 것을 외치는 이들의 목소리, 그 어떤 목소리가 크든 작든 우리는 귀 기울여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목소리는 누군가가 들어줬으면 하지만 상대방의 목소리는 내가 듣지 않으려는 교만한 모습이 있습니까? 이제 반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상대방의 목소리는 귀 기울여 듣고 나의 목소리를 줄임으로써 평화를 위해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